대흉이기 때문에 누가 죽던지 정말 이건 정말 안 좋아. 네, 안녕하세요. 그거 알아요? 그 왜 우리 흔히 말하잖아요. 삼재가 들면 음?
네.
그 삼 년 동안 어떤 재앙이 있어서 정말 재수 되게 없다.
네.
<laughs> 그냥 그러니까 흔히 그냥 그렇게 얘기하잖아.
네.
혼삼재라는 거 알아요?
혼삼재요?
어.
그게 뭐예요?
혼, 그러니까 우리가 십이지 띠가 있잖아. 그죠? 그 띠에 나와 안 돼, 그러니까 만나면 안 되는 그런 혼인을 하지 않아야 되는 띠가 실제로 있어요.
아,
어, 인오술이라고 하죠. 인오술이면 뭐예요? 호랑이, 음, 호랑이, 말, 개.
인, 오, 수, 말, 개.
음, 내가 인오술이야. 그러면 자축인 하고는 혼인을 하면 안 되는 혼삼재에 들어져 있는 거예요.
음,
어, 그리고 해묘미.
어, 네.
그러면 돼지, 묘, 토끼, 미, 양.
이, 양.
그렇다. 그러면 유술해. 그 띠에 해당하시는 분하고는 안 맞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이혼을 할 가능성이 정말 많은 거죠. 어, 그리고 삼 년 안으로 헤어질 수 있는 상황이 되게 많은 거지.
음,
음.
어,
그리고 사유축, 뱀, 닭, 소잖아요.
네.
그러면 묘진사.
묘진사.
어, 띠, 묘, 토끼, 진, 용이잖아요.
어,
사, 뱀이잖아.
네. 네.
어, 그리고 신자진이라는 띠면 뭐야, 신이면 원숭이잖아요.
네.
어, 자면은 쥐잖아. 진이면 용이잖아요.
네. 네.
그 신자진에 해당하는 띠는 오미신. 간단하죠, 아주.
네.
이 지금 제가 뭐, 뭐 인오술, 뭐 사유축 이렇게 해서 십이지 띠를 어, 세 개씩 해서 묶어드렸잖아. 이 띠에 해당하시는 분은 제가 뒤에 말한 그 띠하고는 흉, 대흉이기 때문에 삼 년 안까지도 못 가죠.
네.
삼 개월 어, 안으로 이별을 할 일이 있다라는 거지.
음,
근데 이별을 할 건데 뭐 하려고.
오, 무섭네요.
음, 그러니 체크를 하면 아마도 이렇게 교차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그냥 살아. 정말 힘들어.
음, 인생이 힘들어지네요.
어, 정말 힘들어. 어, 인생이 힘들어. 어, 근데 우리가 한번 왔다, 그렇죠.
그 감정 소비를 계속해야 되겠네요. 어,
한번 왔다 가는 인생인데 왜 힘들게, 나도 힘들지만 그도 힘들어. 그러면 나와 맞는 사람이 또 있단 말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늘 그렇지만 내 사주가 어떤 사주인지를 좀 알면 좀 피해갈 수, 수 있는 건 피해갈 수 있고, 어, 편하게 갈 수 있는 건 도움이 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편하게 갈 수 있는 건 또 편하게.
그러니 왜 우리가 아파, 어디가 아파서 병원에 가서 체크를 하듯이 어떠한 게 있어, 뭐를 하려고 그래. 그러면 전문가인 선생님들한테 체크를 받는 거예요.
음,
어, 그러시면 될 것 같아.
제일 좋은 방법이긴 하네요.
그리고 이제 또 남자분들 왜 예전에는 여자들이 어, 시집 잘 가야 돼. 근데 요즘은 좀 반대인 것 같아.
음.
남자분들이 <laughs> 정말 장가를 잘 가야 되는 것 같아요. 보면 물론 뭐 남자 여자 뭐 다 잘 가야 되겠지만 제가 좀 꿀팁이라고 해야 되나? 좀 팁을 드리자면 혹시나 그 남자분들이 내가 이제 자띠야, 쥐띠야, 내가 소띠야, 내가 범띠야.
네. 네.
그런데 남자야.
네.
이 여잔데 이 월생은 꼭 피해라. 그거 일러드리려고.
음. 네네네네.
어, 자띠예요.
네.
쥐띠인데 남자분이야.
네.
일월생, 이월생 남, 여자는 꼭 피해라. 누가 죽던지 정말 이건 정말 안 좋아. 그리고 축, 내가 소띠야. 소띠 남자, 소띠 남자야. 그러면 사월생 여자를 만나지 마라.
음.
그리고 인, 범띠 남자야. 그러면 칠월생 여자를 만나지 마라.
음.
그리고 묘, 토끼띠 남자예요. 그러면 십이월생 여자를 만나지 마라.
네.
그리고 진, 용띠 남자예요. 그러면 사월생 여자를 만나지 마라. 어, 그리고 사, 뱀띠 남자예요. 그러면 오월생 여자 만나지 마시라는 거.
음. 네.
그리고 오, 말띠 남자예요. 그러면 팔월달, 십이월달 여자를 만나면 흉하고 집안에 안 좋을 일이 아주 우한 질병 사건 사고들이 줄줄이 일어난다. 어, 그리고 미, 양띠, 양띠 남자야.
네.
그러면 유월달, 칠월달 여자 만나지 마라.
음.
그리고 똑같아요. 원숭이 남자띠도 유월달, 칠월달 여자를 만나면 흉한다.
네.
집안이 망가지고 집안이 밑으로 흉, 흉하게 된다.
음.
그리고 유, 닭띠 남자다. 그럼 팔월생 여자를 만나지 마라. 술, 개띠 남자야. 그러면 십이월생 여자를 만나지 마라. 흉한다. 그리고 돼지띠 마지막.
네.
돼지띠 남자하면 칠월생, 팔월생 여자를 만나면 집안에 흉이 되고 가지가 꺾이고 사람이 인딸이 난다 그러죠.
네.
사람이 죽어나간다. 왜 사람이 잘못 들여서도 어떤 풍지 박살이 나거든요.
아이고.
어, 그 제가 지금 이렇게 얘기해드리는 띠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아, 이왕이면 안 좋은 거를 굳이 어, 해서 좋을 건 없거든요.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정말 어떻게 됐는데 이런 띠야. 어쩔 수 없잖아. 그럼 뭐 그것 때문에 이혼해? 그러면 혹시나 아기를 낳을 계획이 있다면 삼합이 된 아이를 그야말로 날을 받아서 띠를, 그런 띠를 놓는 거죠.
네. 어. 합방 날짜를요?
평생 길한 띠를 맞춰서 나게끔 하는 거죠. 삼신할머니를 한다는 거는 잉태를 하고, 어, 수태가 되게끔 하는 거고, 음.
날짜를 정하는 네.
음.
그 띠를 나게끔, 음, 열 달을 마이너스 해가지고 고해에 나서 평생 길한 띠와 함께 자식과 함께 갈 수 있게끔.
네. 고해에 날 수 있게끔. 네네. 어.
그래서, 그래서 사주는요, 내가 누구랑 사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 내가 누구랑 사는데 어떤 자손을 또 낳느냐에 따라서 집안의 곡식이, 곳간의 곡식이 막 쌓을 수가 있고 다 흉으로 흉년이 들 수가 있어요.
예. 네. 어.
어.
제가 그러면 나중에 와이프랑 아기 계획이 있으면 선생님께 오겠습니다.
음. 네, 제가 태기를 해드릴게요.
<laughs> 네. 선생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함께 할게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